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능 파이널 최종 점검. 수능 시험을 대략 10일 정도 앞둔 이 시점에서 선생님과 함께 지금 각각의 영역별로 출제되는 문제 유형들과 거기에 대한 해결 방식을 계속 모색하는 과정입니다. 자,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수능에 출제되는 이 화법과 작문에 대해서 정리해주는 시간입니다. 화법과 작문, 특히 화법은 말하기의 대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대적으로 좀 쉽게 접근하는데 의외로 오답률이 좀 높은 파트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법의 문제에 접근할 때 우리가 반드시 머릿속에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문제 유형의 패턴을 지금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법은 기본적으로 제시문의 형태를 취하고 있지만 사실 이것은 뭐냐? 말하기의 대본이죠. 말하기의 대본입니다. 자, 근데 이 말하기의 유형이 여러 가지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자, 어떤 발표가 있을 수도 있겠고, 뭐 연설하는 말하기, 이런 것들은 주로 한 사람이 여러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하는 그런 말하기겠죠. 뭐 토의하는 말하기, 또는 뭐 토론하는 말하기, 또는 면접, 인터뷰 등등등 다양한 말하기 이렇게 유형이 존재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수능에서 화법 문제를 딱 접하는 순간 기본적으로 이 말하기의 유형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 이 유형에 따라서 말하기에서 이루어지는 기본적인 화자하고 청자의 관계가 명확하게 설정되기 때문이다. 말하기는 화자가 청자한테 이렇게 말을 하고 청자는 그것을 듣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 그런데 토의나 토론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한 사람이 말을 하면 듣고 있다가 들은 사람이 또다시 화자가 돼서 청자한테 말하는 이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상호 간의 말하기의 방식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화자하고 청자의 관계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든 이 말하기의 유형, 그리고 이 말하기가 갖고 있는 특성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토의나 토론 같은 경우에 따라서 화자와 청자 사이에서 오가는 뭐 이 사회자가 있을 수도 있겠다. 자, 여러분, 화법의 문제는 모두가 다 이 틀 속에서 출제가 되는 겁니다. 즉, 화자하고 관련되는 것, 청자하고 관련되는 것, 사회자하고 관련되는 것, 이런 형태로 문제 유형이 정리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수능에서 출제되는 문제가 어떤 말하기 유형이냐에 따라서 워낙 다양한 형태로 펼쳐질 수는 있겠지만은, 자, 기준을요. 자, 제일 먼저 우리가 별표 치고요. 화자한테 초점을 맞추고 나오는 문제의 유형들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 문제 유형은 뭐냐? 화자가 이 말하기를 하기 위해서 세웠던 어떤 계획이라든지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제대로 드러났는가 그렇지 않는가를 묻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계획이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을 자, 보기로 주든지 아니면은 1번부터 5번까지의 선택지로 줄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자, 이것하고 뭐하고 비교한다? 직접적인 말하기의 대본하고 이렇게 뭐 하면 된다? 비교 대조해 보시면 되는 거다. 이 대응시켜 보시면, 대입시켜 보면 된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자, 계획과 전략, 화자의 계획과 전략이 실제의 말하기에 드러났는가 그렇지 않는가, 이게 첫 번째 유형일 것이고요. 자, 두 번째는 화자가 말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화자가 말하는 기본적인 내용이 뭐냐, 즉 메시지가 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적인 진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의견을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의견이 드러나는 경우에는요, 반드시 어떤 주장과 거기에 따른 근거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같이 보셔야 된다. 그래서 화자가 말한 내용이 실제로 대본 속에서 명확하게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세 번째. 화자와 관련된 세 번째 문제는 뭐냐? 자, 이런 계획을 세우고 이런 내용을 어떠한 방식으로 이야기했는가? 다시 말하면 말하기의 방식에 대한 문제가 또 하나 출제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하기의 방식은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전달하려고 하는가의 방식이겠죠. 그래서 말하기의 방식과 관련해서는요, 우리가 반드시 정리해 줘야 될 꼭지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직접적인 언어로 표현되는 자, 언어적 표현. 말로 하는 거예요, 이것은. 그 다음에 자, 잘 들어보세요. 반언어적 표현. 그 다음에 비언어적 표현. 자, 이건 조금 개념 정리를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이건 모두가 다 내용을 청자한테 전달하기 위한 방식들입니다. 다 의사소통의 방식이거든요. 그런데 언어적 표현은 있는 그대로 말 가지고 하는 거고요. 반언어적 표현이라고 해서 이 반이라면 반대라는 말이 아니에요. 2분의 1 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언어가 갖고 있는 성격 중에서 어떤 억양이라든지 어조라든지 말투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의사소통을 이루고자 하는 방식이다. 자, 비언어적인 표현은 언어가 아니다는 말이 아니라 언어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의사소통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몸짓, 표정, 동작, 자, 이런 부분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다. 수능에서는 문제가 나올 때 반언어적 표현을 사용하여 또는 비언어적 표현을 사용하여 하는 말을 직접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런 개념을 명확하게 정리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또 하나는요. 자, 밑에 또 별표 하나 쳐볼게요. 자, 말하기의 방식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 시각적인 자료라든지 청각적인 자료가 활용될 수가 있다.
자, 이럴 때는 시각적 자료를 썼느냐 안 썼느냐, 청각적 자료를 썼느냐 안 썼느냐, 이걸 묻는 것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어떠한 효과를 가져오는가, 여기까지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게 화자를 중심으로 해서 출제되는 화법의 기본적인 문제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청자하고 관련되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화자가 아니라 청자와 관련되는 문제다. 청자는 말을 듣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청자와 관련되는 문제의 가장 기본적인 유형은 딱 한 가지다. 그거 뭐냐? 청자는 수용의 적절성을 묻는 문제가 나온다. 자, 이 수용을 한다고 하는 것은 화자가 말하는 것을 얼마만큼 이해하고 얼마만큼 공감했는가, 또는 그걸 통해서 어떤 깨달음을 갖게 되었는가, 또 이걸 통해서 어떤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었는가에 등등등. 자, 이건 화자가 하는 말과의 연관성을 갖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수용을 적절하게 했는가 하는 것은 이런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졌는가 하는 겁니다. 자, 이 적절성은요, 자, 크게 보면 두 가지 방향성을 가져요. 하나는 화자의 말에 대한 동의 체계를 형성했을 때하고, 자, 화자의 생각과, 자, 반대되는 입장을 가졌을 때도, 자, 적절성은 동시에 나타날 수가 있다. 무조건 동의해야 적절한 것은 아니에요. 자, 토의나 특히 토론 같은 경우는 반대의 의견으로, 자, 수용을 했다 하더라도 충분히 허용이 될 수 있다. 대신 반대해서 이것이 어떤 반론으로 반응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것도 아까 이야기했던 의견의 양상이기 때문에 반론이라고 하는 틀도 사실은 주장과 의견이라고 하는 근거라고 하는 이런 틀로 다시 정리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주장과 근거가 타당한가? 타당하다면은 충분히 적절성을 가질 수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다는 점. 여기까지 시야를 확대해서 보신다면은, 자, 청자하고 관련되는 문제에 대한 거 충분히 여러분들이 정리해 볼 수가 있겠다. 최근에 와서 하나 더 등장하는 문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수용과 반응의 적절성을 묻는데 그 묻는 방식을 어떤 점검표의 방식으로 정리할 수도 있다. 점검표 또는 어떤 평가표 같은 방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그것은 대체적으로 이 수용하는 관점에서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원리적으로 이런 내용을 그냥 도표로 정리해 놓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그 기준을 잡아서 여러분들이 문제에 접근하시면 된다는 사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충한다면요. 자, 아까 청자와 화자의 사이에 낄 수 있는 이 사회자가 있을 수 있는 말하기가 있다. 간혹 가다가요, 사회자의 역할과 관련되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말하는 사람과 말하는 사람, 그 다음에 화제와 화제를 전환시키고 논제를 제시하는 과정에서 어떤 역할을 어떤 방식으로 하고 있는가. 역시 사회자의 역할도 뭐겠습니까? 자, 어떤 내용을 어떤 방식으로 끌고 가고 있는가. 여기에 주목하신다면 사회자의 역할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도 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실제 화법과 관련되는 문제의 기본적인 틀은 기본적으로 이런 양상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말하기의 대본인 제시문이 어떤 유형의 말하기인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화자와 관련된 문제인지, 청자와 관련된 문제인지, 아니면 사회자와 관련된 문제인지, 이런 점들에 주목하시면서 문제의 집중력만 가지신다면 여러분들 화법에서 충분히 만점을 맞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화법에서 시간을 줄임으로써 또 다른 영역의 문제를 푸는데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파트는 수능에 출제되는 이 작문 문제입니다. 작문 문제. 자, 작문 문제는 글쓰기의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요, 작문에 대해서는요, 선생님이 자, 이런 이야기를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작문이 도대체 뭐냐? 글쓰기의 과정이다. 그러면 글쓰기의 과정, 즉 다시 말하면 작문의 과정과 절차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라는 것을 먼저 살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작문의 과정과 절차에 따라 작문 문제는 모두가 출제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작문의 과정은 이렇게 되어 있죠. 제일 먼저 글을 쓰기 위해서 계획하는 겁니다. 계획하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계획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글이 쓰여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계획을 구체화시킬 수 있는 내용을 생성하는 거, 내용 생성하기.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 계획도 세우고 내용도 어느 정도 정리했다. 이걸 뭐 해야 될까요? 조직해야 되겠죠. 자, 조직하기. 자, 그리고 네 번째 단계에 가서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을 글로 표현해 보기. 자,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고쳐쓰기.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한 편의 글이 완성이 된다. 자, 그럼 잠깐만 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 어디냐? 바로 이 지점입니다. 요 지점이다. 자, 봅시다. 계획을 한다는 것은 글을 쓰기 위해서 자, 이 글의 주제하고 목적을 정하는 겁니다. 정하는 거고요. 내용을 생성한다는 것은 주제와 목적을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자, 수집하기도 하고 선택하기도 하고 정리하기도 하는 이런 과정이에요.
조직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들을 마치 건물을 짓기 위해서 설계도를 그리는 것 같이 개요를 작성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 과정을 통해서 표현하기, 직접 글쓰기가 이루어지면 이때 만들어지는 것이 뭐냐? 이것이 자, 지금 우리가 작문에서 이야기하는 바로 초고라는 겁니다. 초고. 처음 쓴 글이라는 거예요. 물론 완성된 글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뭘 해야 된다? 고쳐 쓰기를 과정을 거쳐서 글 다듬기를 거쳐서 완성된 글로 가는 거죠. 자, 이러한 과정을 머릿속에 담아둔 상태에서 우리가 작문의 문제를 볼 필요가 있다. 왜? 작문의 문제는 모두가 다 작문의 과정과 절차하고 긴밀한 연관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자, 선생님이 자, 이거 지웁니다. 자, 옆에다 잘 메모해 두시거나 머릿속에 잘 갖고 계셔야 지금부터 설명하는 작문 문제의 유형들을 충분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제일 먼저 나오는 문제의 유형이 뭐냐? 첫 번째가 작문 계획의 적절성입니다. 작문 계획이 적절한가? 자, 요거단 말이에요. 그럼 아까 작문 계획은 계획하기 위해서 세웠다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왔어요? 초고까지 왔단 말이에요. 자, 이건 뭐하고 뭐를 대입시켜 보는 겁니까? 작문을 하기 위해서는 계획과 그 다음에 초고를 이렇게 비교 검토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획으로 잡은 것이 진짜로 초고에 있는지 없는지, 계획에서 잡은 것이 초고에 제대로 반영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이 부분을 따져보라고 하는 문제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글쓰기의 전략. 자, 사실상 이 문제는요, 우리가 비문학 독해에서 이야기하는 논지 전개 방식이나 서술 방식의 특성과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 이 문제는요, 자, 아까 기준이었던 초고 있었죠? 자, 이 초고가 어떤 방식으로 자, 글쓰기의 전략을 사용했는가. 즉 다시 말하면 한번 풀어볼까요? 자, 우리 비문학에서 이야기했죠? 자, 이야기하고자 하는 기본적인 중심 화제를 어떠한 방식으로 전개했는가. 순서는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요것을 묻는 문제다. 초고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초고를 기준으로. 자, 세 번째 문제형입니다. 자, 3번 문제 유형 별표를 두 개 치죠. 작문 문제에서 가장 길이도 길고 배점도 높은 주로 3점짜리 문제를 형성하는 이른바 자료 활용 방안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료의 활용 방안.
자, 이 자료를 활용하는 방안은요, 다양한 형태의 문제 유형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잘 보세요. 첫 번째는, 잘 보세요. 이 자료를 통해서 내용을 생성하는 것과 관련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비교적 자료 활용 과정에서 굉장히 쉬운 문제죠. 그러면 자료 속에 나와 있는 내용을 분석해서 적절한 내용을 거기서 추출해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 이걸 묻는 문제 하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이 자료 활용이 얼마만큼 적절한가. 자료 활용의 이 적절성을 묻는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난이도가 높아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자료 활용의 적절성을 봤을 때는 무엇을 가지고 적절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볼 수 있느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때 적절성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을 잘 보시는 겁니다. 자, 첫 번째 기준은 뭐냐? 이 자료가 자, 원래 이 글을 쓰는 주제와 목적에 맞는가? 결론은 뭐겠어요? 맞으면 적절하고 맞지 않으면 적절치 않은 거라는 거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내용과의 연관성이 있는가? 그래서 이 자료를 어떤 지점에다가 사용한다고 했을 때 그 사용하려고 하는 그 지점과 관련된 그 위치에 관련되는 내용하고 얼마만큼의 연관성이 있는가, 이걸 따져보는 문제입니다. 자, 자료 활용의 적절성, 이 기준은 절대 문제에서 제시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잘 기억해 두셨다가 이런 문제를 푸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문제형입니다. 이건 별표 두 개 칠게요. 갑자기 난이도가 더 올라갑니다. 이건 뭐냐? 자료를 활용해가지고 기왕에 쓰여져 있는 초고를 수정하거나 보완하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수정하거나 보완하라 라는 그런 문제란 말이에요. 자, 이런 문제를 푸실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먼저는 여기에 있는 자료에 대한 정확한 분석 능력이 필요합니다. 자료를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자료를 분석하지 않으면 이 수정하고 보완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자, 수정하고 보완한다는 것은 이미 써져 있는 초고에 대해서 고치거나 보충해 준다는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든 자료에 대한 정확한 분석 능력이 필요하다. 자, 이때 문제는 어떻게 나오느냐? 가에 있는 자료를 활용해서 자, 이러이러한 내용을 뭐 첨가한다. 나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문제를 고친다. 등등등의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사실 그런 정도는 별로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 자, 자료를 활용해서 수정 보완하라고 하는 문제, 가장 핵심적인 난이도는 어디서 나타나느냐? 별표 하나 칠게요. 자, 이것은 두 개의 자료를 활용해서 자, 똑같습니다. 무엇을 수정하든지 보완하라고 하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자, 이럴 때 여러분들이 힘들어하죠. 두 개의 자료를 활용하라고 합니다. 하나의 자료가 아니라. 자, 두 개의 자료를 활용해서 수정 보완하라고 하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단 말이죠. 자, 이럴 때 우리는 좀 당황스러워집니다. 자, 이럴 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작업이 있다. 잘 들어보세요. 이게 진짜 문제풀이의 능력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 두 개의 자료를 하나의 자료로 자기가 재구성한다. 묶어서 본다는 이야기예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간단해요. 자, 지난번 기출문제 나왔습니다. 가 자료가 교복의 비용과 관련되는 자료였다. 물론 퍼센테이지가 높은 부분들에 주목하셔야 되겠죠. 나 자료가 교복의 소재하고 관련되는 이야기가 나왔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가 자료하고 나 자료를 하나로 묶어서, 물론 주제라든가 목적이 있다면 굉장히 중요하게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복의 소재와 교복의 비용이 서로 긴밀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어떤 소재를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교복의 비용이 달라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하나의 자료로 재구성한 다음에 수정이나 보완의 사고 과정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복잡합니까? 다시 정리합니다. 자료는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두 개의 자료를 활용하라고 했을 때는 두 개의 자료를 반드시 하나의 자료로 재구성하신 다음에 수정 보완의 타당성을 판단하라. 아시겠죠? 자, 이러한 방법을 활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자료 활용 방안과 관련되는 문제는 충분하게 극복해낼 수가 있다. 아직 여러분 수능 볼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있죠? 자, 마지막까지 이와 관련되는 문제를 좀 집중적으로 연습을 해 보신다면 이 문제가 어떤 방식으로 출제되었고 어떻게 해결한지에 대한 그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판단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네 번째 유형입니다. 자, 네 번째 유형은 조건에 맞게 표현하기. 자, 써볼까요? 조건에 맞게 표현하기 유형입니다. 자, 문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조건이라는 것은 뭘까? 자, 어떤 기준점이 되는 거고요. 표현하는 것은 이 기준을 갖고 글을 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기준은 어떻게 되어 있냐? 자, 두 가지 방식으로 제시가 됩니다. 하나는 보기의 방식으로 명확하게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두 번째, 난이도가 좀 높아질 경우는요, 이 보기와 같이 제시를 해주지 않아요. 이것은 실제로 어떤 글 속에서 자기가 이 조건에 대한 기준점들을 만들어서 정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든 이렇게 기준이 제시되는 것을 가지고 거기에 맞게 표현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여부를 따져내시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자, 하나의 팁을 좀 드릴게요. 자, 1번부터 5번 답지까지 이렇게 선택지가 이렇게 쫙 있습니다. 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준으로 제시된 조건들이 잘 보시면 형식적인 것들이 있어요. 형식적인 것은, 자, 의문문의 형식을 사용해라. 또는 비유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자, 속담이나 격언을 인용하여, 이런 형식적인 부분들은 그냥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이란 말이요. 자, 그 다음에 내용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내용적인 측면은요, 이런 표현을 통해 가지고 얻고자 하는 어떤 의도, 목적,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이 1번부터 5번까지 이 선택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찾아냈을 때는, 자, 형식적인 것을 먼저 보고, 그럼 형식적인 것만 갖고 보시면요, 자, 의문형의 형식이 있는지 없는지 하면 1번과 3번이 예를 들어서 아니다. 이건 날려버리시고요. 나머지 문제는요, 자, 형식적인 것이 충족됐으면 그 내용적인 측면에서 의도나 목적이 맞는가라고 이렇게 검토를 해가시면 훨씬 더 정확하게 정답을 찾아낼 수 있다. 자, 마지막 이 작문 문제와 관련해서 다섯 번째 문제 유형은 고쳐쓰기 문제입니다. 자, 고쳐쓰기는 글 다듬기하고 관련되는 겁니다. 자, 고쳐쓰기는 여러 가지를 고쳐 쓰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요, 단어를 고치라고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접속어에 대한 문제라든지, 물론 접속어는 뭐 단어긴 합니다만요. 자, 그 다음에 또는 문장을 고쳐 쓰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통째로 문단 자체를 고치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근데 고쳐쓰기 문제를 풀어낼 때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푸시지만요, 원칙적인 부분들을 가지고 이 고쳐쓰기 문제를 검토하는 방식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고쳐쓰기라고 하는 것은요, 큰 범위에서 작은 범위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고쳐쓰기 순서를 뭐부터 봐야 되겠어요? 문단에서 문장에서 접속어, 단어 이런 방식으로 간다는 이야기요. 이런 방식으로 간다는 이야기요. 알겠어요? 그래서 자, 이 고쳐쓰기 문제는 자, 정확하게 풀기 위해서는요. 자, 잘 봅시다. 선택지의 순서대로 풀지 말고 어떻게 하다? 자, 큰 범위에서 자, 작은 범위로, 자, 여기서 이야기되면 문단에 대한 검토에서부터 단어에 대한 검토로 이런 순서로 문제를 푸셔야 정확하게 고쳐쓰기는 풀어낼 수 있다. 아시겠죠? 물론 최근에 와가지고는 이중피동이니 조사나 어미의 적절한 사용이니 잘못된 문장을 고쳐 쓰라고 하는 것까지 다 나오기 때문에요. 간단한 문법적인 지식까지도 사실은 고쳐쓰기에서 요구된다는 사실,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작문에서 출제되는 문제의 가장 기본적인 유형 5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최근에 출제되는 문제 중에서 자, 문제 유형들이요. 요렇게 이제 나오는 문제의 틀이 있습니다. 자, 보통 4번부터 7번 요렇게 해가지고 화법 플러스 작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문제가 있죠. 자, 지난번 모의고사는 무려 3번부터 7번까지 이렇게 제시되고 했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올 때 여러분들은 전혀 당황하실 필요는 없다. 자, 간단하게 이야기해 봅시다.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가의 화법이 나와 있고, 자, 말하기 대본이죠. 자, 나의 어떤 작문의 초고가 이렇게 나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문제는 뭐냐면요. 화법으로 제시된 이 화법의 대본과 자, 초고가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다는 것밖에는 다른 차이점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자, 토론을 하고 그 결과로 글을 썼다든지 글을 보고 거기에 대해서 뭐 토의를 했다든지 이런 연관성만 존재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화법 작문의 문제는요, 전혀 당황하지 마시고 결합됐을 때는요, 자, 결론. 자, 화법은 화법이고 작문은 작문이다. 화법의 문제와 작문의 문제 자체가 섞이지는 않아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화법의 문제는 화법의 문제대로 푸시고 작문의 문제는 작문의 문제대로 풀어간다. 단 내용적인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어떤 화제의 일관성이라든가 뭐 주제가 동일하다든지 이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자, 점검을 해주신다면 이 문제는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기 때문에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지금까지 화법과 작문의 기본적인 문제 유형들과 접근 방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화법 작문에서 자, 모두가 다 만점도 맞으시고 충분히 시간도 줄이시고 자, 결과적으로 금년 수능에서 정말로 목표로 한 점수와 등급을 맞아서 자, 보람 있는 의미 있는 수능 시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자, 오늘의 수업 여기까지입니다.